안녕하십니까? 소노호텔앤리조트 구 대명리조트 본사에 근무하는 김종문 LC입니다. 반갑습니다. 회원권을 1대1 담당제로 운영하고 있으며 저는 2009년부터 2023년까지 고객의 성원에 힘입어 우수사원 및 최우수 사원으로 선정되어 근무하고 있습니다. 저희 소노호텔앤리조트는 전국 16곳 직영 사업장과 국내 최다 12,000여 객실 이상으로 운영하며 향후 계획은 2025년 남해 오픈 예정이고 2028년 충남, 원산도 오픈 예정입니다. 리조트 호텔, 펫객실, 골프, 승마, 스키, 워터파크 등 레저 스포츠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2024년 신상품 소노러스가 출시되어 국내 최초로 사용 가능한 입회금을 도입한 뉴 멤버십이 출시되었습니다. 입회금 50%를 회원 가입 20년 기간 동안 객실 및 부대시설 이용 시 결제 수단으로 직접 현금처럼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상품입니다. 만기 시 미사용 입회금은 전액 환불 가능합니다. 소노러스 회원권은 회원제로 운영되며 회원제란 보증금 제도로 20년 만기 후 전액 환불되는 회원권을 말합니다. 멤버십이란 얼굴이 등재되어 직계가족에 한하여 무제한 등재가 가능하고 모든 가족이 소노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상품이며 법인 기업형도 입회 가능합니다. 프라임은 무기명 회원권으로 직원 복리, 연수, 세미나, 워크샵, 포상 등 아무나 사용하는 회원권이고 임직원 제3자가 시설 이용 후 비용 처리도 가능합니다. 입회 금액은 9천만 원이며 계약금은 900만 원, 잔금은 1개월 안에 8,100만 원 납입 후 이용이 가능합니다. 20년 후 물가상승 및 화폐가치 변화로 인해 객실 및 부대 시설 사용 후 입회금 원금을 자율 사용 가능하며 입회금의 50%까지 사용 가능하고 충전 후 추가 사용 가능합니다. 만약 미사용 시 입회금은 만기 반환됩니다. 객실은 원룸형 또는 투룸 형태의 패밀리와 스위트가 이용 가능합니다. 프라임은 1억 3,500만 원이고 계약금은 1,350만 원, 잔금은 1억 2,150만 원, 6,750만 원은 자율 사용 가능합니다. 잔금 납입 후 취득세는 입회금의 2.2%, 취득세 고지서가 관할 시에서 지로로 발송되면 잔금일로부터 60일 안에 납부하셔야 합니다.
멤버십 혜택은 등재된 분이 객실 이용할 때 입회금으로 자율 사용 가능하며 회원요금의 20% 할인을 20년간 제공되며 숙박은 연 28박 이용 가능합니다. 만약 입회금 미사용 시 회사가 정한 회원요금 지불하시면 되고요. 골프는 직영으로 운영되는 곳은 세 곳으로 홍천의 소노펠리체 이스트, 웨스트, 설악의 소노펠리체 델피노가 있고요. 할인은 20에서 30% 할인이 됩니다. 회원이 되시면 베트남 하이풍 골프장 27홀 리조트도 이용 가능하고요. 제주도의 연계 골프장도 이용 가능합니다. 부대 시설은 50에서 10% 할인 적용됩니다. 프라임은 무기명 회원권으로 혜택은 객실을 이용할 때 입회금을 자율 사용 시 회원요금의 10% 할인이 되며 20년간 적용됩니다. 부대 시설은 50에서 10% 할인됩니다. 이상으로 소노러스 상품 설명을 다 해드렸고요. 회원 가입 절차는 우편 자료를 받으신 후 결정되시면 제가 직접 방문 후 진행도 가능하고 또 본사로 오셔도 되고요. 비대면 계약도 가능합니다. 아무쪼록 좋은 인연 맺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소노호텔앤리조트 김종문입니다. 감사합니다.